사장님. 아우.
이건 오늘 김장이 다 조금 드셔보세요.
와, 서비스로.
반찬 되게 많다.
와.
우와, 이건 뭐예요?
<laughs>
이건 순무, 이거 순물에 엿기름으로 구운 거예요.
아.
소화 잘 되시라고 어머니 때부터 곧 나가던 반찬.
아, 사장님의 인심이 참 좋으시다.
아니, <laughs> 있는 걸 드리기.
좋으시네요. 다음에 또 와야 되겠네요, 여기.
네.
우와, 연근이 우와, 노란색 연근이다.
예, 등산으로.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.
처음 봐.
닭광 아니에요? <laughs>
아, 되게 이쁘다, 이거.
그러게. 신기하다.
단무지처럼 한 건가?
아, 이런 거? 맛있어요. 와. 순두부가 여러분들 이렇게 흰색으로, 가지수도 많고요.
반찬이 되게, 좋은데?
하나, 둘, 셋,
음.
넷. 아이고, 고기도 줬어요, 이렇게.
10가지.
<laughs>
되게 좋네요. 음.
김장했다고 고기도 줬어. 싸 먹으라고.
계속 저어서 살짝 갈색빛 돌 때부터 시작해서 8시간 계속 저으셔야 돼요. 똑같이 조청물로.
8시간.
무도 같이 넣어서요?
와.
무도
통에다가, 와.
네.
무슨 맛이야? 건포도 맛 같은데? 자두? 무슨 맛이야?
식감이 신기하다.
자두?
봉밀쌈 같은, 뭐, 절편 막, 이런,
오밀쌈? 아, 진짜요?
네, 비슷해요.
절편 맛이에요.
네, 그거보다
무가.
별표?
더 좋아요. 왜냐면 뭐지, 부작용 그런 게 없으니까 체질을 가리지 않으니까.
이거 진짜 신기하다. 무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
나 냄새. <laughs> 냄새만 맡아도 알 것 같아.
음?
응, 냄새.
식초 냄새 난다고 합니다.
식초랑 설탕이랑 소금 넣은 건가?
음,
음. 아, 이거 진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예쁜데요?
음, 그러게. 연근을 이렇게 오미자 거기 청에다가 넣었죠.
응.
그죠?
음.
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이런 거 처음 봤어.
음.
이제 얘가 그 무라고 했죠? 무.
순무.
서비스로 또 주셨어요. 저도 싸먹습니다. <laughs> 스위스의 어떤 <laughs> 저기 같은데요? 알프스 소년? 소녀?
감사합니다. 아니, 화장도 안 하신 것 같은데 예뻐.
<laughs>
응.
자, 여기 마니산? 마니산 입구에 오시면,
단골식.
예, 단골 식당이라고 있죠?
네.
바로 주차장 앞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강화도에서 대상 받으신 분이에요. 쑥 쓰레기국. 쓰레기가 아니고 시래기.
시래.
<laughs> 시래기밥. 특허 받으신 것 같아요.
네.
이거 딱 넣고 하니까. 여기 청들도 이렇게 많이 담아서 청으로 요리를 또 이렇게 서비스로 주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네.
네.
<laughs> 사장님 성격이 너무 좋으셔서 인심도 좋으시고 여기 한 30년 넘게 이쪽에 터를 잡고 어머님 때부터 지금까지 내려오셨다고 합니다.
아유, 감사해요. 감사해요. 네. 네.
네. 아, <laughs> 너무 좋은데요?
아유, 감사해요.
아, 많이들 와주시라고 한마디만.
마니산 앞에 단골식당 많이 많이 오세요. <laughs> 아, 창피해요.
되게 귀여우신 사랑스러우시네.
<laughs> 한번 찍어야 되겠다.
그건 버섯 전골에 들어가는 버섯이에요.
아, 이게 버섯 전골에
음.
네.
들어가는 버섯이라고 합니다.
그런 거 뭐지? 어머니 때부터 몇십 년 그런 것도 이렇게 해놓으면은
주방도요, 깔끔하고요.
지금 좁아도 어디다가 이렇게 문구를 해놓으면 너무,
진짜 깔끔해요.
여기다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 사장님.
근데 되게 지저분해 보인다고 그 식당 컨설팅 하시는 분이 군에서 한 번씩 돌아다녀요.
메뉴는 이렇게 있고요.
저 이거 건 것도 지금 너무 안 어울린다고 저는 손님들한테 일하실까봐 그걸 일부러 하나 뽑은 거거든요, 제가.
강화 젓갈비도 있고.
근데 별로 그렇게 좋은 적인 아닌 것 같다고 그러시면서 그래서 안 그래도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문구를 쓰고 싶거든요.
음,
이렇게 어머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희 뭐 연역이나 뭐 이렇게 해서 음식 한다고.
그런 것도 괜찮다.
근데 이것도 별로 그렇게 좋은 적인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니까.
음. 좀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해갖고 액자로.
그러니까 지금 유리 아크릴 있잖아요. 투명 보다 그게 좋을 것 같은데.
음.
그러게. 아유, 누가 반대를 하시나.
근데 내년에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, 저희.
너무 음식도 맛있고 사장님도
네.
그러니까 맛있고, 인심도 좋으시고.
너무 인심도 좋아서 근데 조금
아니에요.
흰 순두.
소문만 나면은 그리고 예수님 믿으시면 더 부자 <laughs> 부자 되려고 하는 거 아니지만
네. 아무래도 마음이 더 풍족하.
네. 어때? 마음 어때요, 지금? 마음 어때요? 괜찮아졌어요? 나비야, 야옹. 나비야. 나비야, 야옹. 야옹. 아, 나비야, 일로와. 아, 아이고. 아이고, 나비야, 가만있어. 아이고. 야옹. 야옹. 나비야. 나비야, 나비야, 어서 날아오너라. 하얀 나비, 흰 나비, 라라라라라라라. 나비야, 나비.
뭔 소리지? 나비야, 나비, 일로와, 일로와, 나비 일로와, 나비 일로와, 일로와, 나비 일로와.